네, 무적코인 발굴하는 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도 귀찮으시더라도 영상 잠시 멈춰 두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겐 아주 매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매우 소중한 만큼 짧고 굵직하게 정보 전달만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플에 관련돼서 단기 및 스윙적인 관점에 관련돼서 중요한 차트적 기술적인 분석을 여러분께 설명드릴 거고요. 더불어서 리플의 포트리스 트러스트의 전격 인수에 관련된 사항들에 대해서도 정확히 구체적으로 뜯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작은 정보 하나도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먼저 리플에 관련된 중요한 지지 저항대 라인을 설명드려보고자 기술적인 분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제가 칠백십일 원대 라인이 매우 중요하다. 한번 급등세를 보여주고 나서 그 이후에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칠백십일 원대 뚫어주면서 안착해주는 타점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같은 분명 칠백십일 원대 넘어섰지만 이렇게 윗꼬리 달면서 안착해주지 못한 모습 연출될까봐 여러분께 미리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었습니다. 적어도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의 돌파 테스트를 거치고 난 이후에 안착해주는 모습이 나와줄 것이다. 만약에 급진적으로 뚫어준다라고 한다면 개별적인 강한 호재성 이슈가 뒷받침돼줘야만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동반되는 강력한 이슈 호재성은 없습니다. 확실한 호재성 이슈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처럼 이렇게 윗꼬리 달고 나서 안착해주지 못한 다음에 다시 칠백십일 원대 아래에서 횡보하는 모습 이후에 그 다음 칠백십일 원대 안착해주는 매물대가 동반된 타점에서 이제 단기 및 스윙적인 관점에서의 상승 추세가 나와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오늘 의미 있는 칠백십일 원대 구간은 아니라는 점을 꼭 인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강력한 이슈는요, 리플에서 미 신탁회사 포트리스 트러스트 전격 인수하겠다고 구월 십일일 날 발표가 됐었습니다. 실질적인 발표일은 팔일 날, 구월 팔일 이번 달 초반에서 발표가 되었었고요. 포트리스 트러스트라는 회사를 잘 모르시는 분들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본다면 신탁회사입니다. 그것도 블록체인에 관련된 투자 상품을 개설하는 회사라고 인지하고 계시면 되는데, 왜 인수를 하는지부터 우리는 알아봐야만 합니다. 리플사에서는 포트리스 페이라는 페이 플랫폼을 구축을 하고 그로 인한 통합을 위해서 그 안에서 리플을 활용하기 위한 인수 계획이었다고 우리들은 예측해 볼 수가 있겠는데, 이번에 리플에서 포트리스 트러스트 인수 계획을 전면 취소하겠다라고 다시 입장을 번복했습니다. 그 이유 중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잣대는 천오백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백, 백구십억 원에 달하는 회원의 자금이 도난이 되었습니다. 현재 입장으로는 포트리스 트러스트 입장으로서는 클라우드 탓이다, 자신들의 잘못이 아니다, 자회사 잘못이다 라는 식으로 잘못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자신들의 투자자 중 단 네 명만이 클라우드 서비스로 인한 피해를 봤다라고 밝히고 있는 만큼 대다수들에게는 피해 입장은 없습니다. 그리고 리플 사측에서 포트리스 인수하기 위해서 계약금 천오백만 달러를 이미 지급을 한 상황에서 계약금 천오백만 달러의 반환이 현재 불투명한 입장인데, 이것은 큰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리플 측 입장에서 큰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반환이 불투명하다라고 해서 리플의 가격, 주가 가격이 떨어질 것을 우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반환할 수 있을 금액이라고 예측하고 있고, 이로 인해서 블록체인 혹은 리플 혹은 블록체인에 관련된 기업들에 관련돼서 가상자산 시장 자체가 위험한 것이 아니냐, 해킹이 가능한 부분이 아니냐라고 말하지만 전혀 무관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가상자산, 이 리플과 같은 블록체인 기술에 관련된 이 가상자산 시장에서는 탈중앙화 면모가 매우 뚜렷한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포트리스 트러스트에 대해 관련된 해킹 문제는 블록체인 기술 자체의 문제점이 아니라는 점, 그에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중앙화된 서비스에 관련된 해킹 사건이기 때문에 블록체인, 리플, 가상자산 시장과는 거의 전혀 무관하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인수 이후에 해킹 사건으로 인해서, 그것도 인수 계획 발표 시점 이후 사 일 뒤에 해킹 관련된 이슈가 나와 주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만, 이 부분만 포트리스 트러스트에서 잘 해결해 나간다라고 한다면, 또 입장을 제대로 밝혀낸다라고 한다면 다시 리플사 측에서는 인수 계획을 다시 진행할 수 있을 가능성을 저는 열어두고 있습니다. 포트리스 페이라는 이 부분 자체가 첫 번째로서는 아직은 우리들에게 피부에 와닿지는 않을 수 있겠지만, 포트리스 트러스트에 이미 엄청난 신탁 자금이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페이 결제용 플랫폼을 만들어낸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포트리스 내부적으로만 하더라도 그 플랫폼 시장이 어마어마할 겁니다. 그것을 리플사에서 인수를 해서 리플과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과 같은 혹은 결제용으로서 활용할 수 있는 이 리플을 페이에 활용한다라고 했을 때는 리플의 실질적인 활용 값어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호재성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이번으로 인수 계획 철회됐다, 끝이다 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계약금이 반환되기 전까지는 인수 계획 절차를 다시 밟아갈 수도 있다는 여지를 계속적으로 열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 여러분들 지금 이 내용을 들어보면서 인수 계획 자체가 있었는지도 몰랐고 철회된지도 몰랐다, 그리고 포트리스 페이가 무엇인지도 모른다, 또 신탁회사 포트리스 트러스트가 어떠한 회사인지도 잘 이, 기존에 몰랐었습니다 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띄워드리고 있는 공일공 칠이사오 일구삼구로 다른 거 다 필요없이 숫자 이 번만 남겨놔 주시면 됩니다. 무료방입니다. 리플에 관련돼서 중요한 이슈들에 대해서 시시각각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고요. 더불어서 그에 따른 많은 리플 투자자 분들만 계신 저희 정보방인 만큼 그 안에서 서로 각기 다른 관점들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문자 보내신데 숫자 이 번 이거 문자 보내신데 시간은 단 삼 초도 할애되지 않고요. 삼 초만 저에게 할애해 주시면 삼백 시간 이상의 값어치를 지닐 수 있는 정보들과 종목들로 여러분께 무료로 선사해 드릴 겁니다. 들어오셔서 제가 갑자기 금전 요구를 한다던가 그러면 나가시더라도 붙잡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료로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전문가와 똑같이 할 수는 없지만 정보에 민감한 이 리플 종목만큼은 꼭 이슈에 민감하게 반응하셔야 되고 그 시간이 곧 주-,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급등하는 종목의 대장이 이 왁스 종목 보이실 겁니다. 지금 거래대금이 매우 무지막지하게 받쳐주고 있고요. 오늘 대장 종목이 왁스인데 오늘 오후 네 시쯤에 저희 회원님들께서 왁스 매도할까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전 하루 만에 바로 전날인 어제 왁스 매수하길 권드린다고 신호 보내드렸고요. 오늘 안전하게 매도하고자 하신 분들은 오늘 매도하시길 바라겠고, 더불어서 고점을 노리신 분들은 내일일 것이다. 고점도 칠십육 원대 부근일 것이다 라고 예측한다고까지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급등하는지 안 하는지는 내일 보면 당연히 알겠죠. 한 번 더 급등세를 볼 수 있는 종목이다. 그 말은 즉슨 제가 여러분들께 리플에 관련돼서 중요한 정보들만 드리고 있고 관점 공유할 수 있도록 만남의 장을 만들어 드렸지만 이 시장에서 리플 종목만큼은 정말 중장기적으로 볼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 위주로 단타성 종목들도 드리고 있다는 점. 일봉 기준 보시면 우리 왁스 종목 여기 역망치형 캔들 보여주고 나서 이때 시점에서 매수 권유드렸고 오늘 바로 하루 만에 급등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최고점 내일일 것으로 예측하고 칠십육 원대일 것이다, 칠십육 원대 부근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만 매도하더라도 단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는 단타성 종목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단타성 종목도 꼭 얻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매우 감사드리고 오늘 이 시간 이후에 있어서는 저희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